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커피를 그리는 아재 커피아재 이원장입니다. 커피 알고 즐기면 더 맛있다. 나를 위한 커피 한 잔. 오늘은 마자그란이라는 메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자그란은 포르투갈식 레몬 커피입니다. 에스프레소에 탄산수, 얼음, 그리고 레몬 주스를 넣어서 만드는 커피 메뉴입니다. 햇살이 좋은 포르투갈은 오렌지나 레몬 같은 감귤류의 과일이 굉장히 풍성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커피에다가 레몬 주스를 넣어서 만드는 메뉴를 쉽게 접할 수가 있습니다. 마자그란은 포르투갈 커피로 잘 알려져 있지만은 사실은 알제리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마자그란은 알제리의 요새 이름을 뜻합니다. 천팔백사십 년 알제리에서 일어난 프랑스 식민전쟁 중에 군대에서 커피 시럽하고 물이 제공되었는데, 이때 커피에다가 시럽, 물을 넣고 쉽게 구할 수 있는 레몬 주스를 넣어서 만드는 굉장히 시원한 메뉴 중에 하나입니다. 전쟁 후에 파리로 돌아온 프랑스 병사들을 위해서 카페에서 큰 글라스 잔에 이 마자그란이라는 메뉴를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포르투갈의 마자그란은 에스프레소에 탄산수, 얼음, 그리고 레몬 주스를 넣고 거기다 민트와 함께 럼을 넣는 마자그란 메뉴도 쉽게 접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마자그란을 마셔보면은 전에 한번 맛본 느낌을 받습니다. 커피에 탄산음료가 들어가면은 저희들이 맥콜이라는 보리 탄산음료와 굉장히 유사하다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보리 탄산음료 같은 경우에는 보리를 태워 탄산을 넣었는데 커피의 탄향과 이 탄산이 어울려서 보리 탄산음료에 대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이 보리 탄산음료를 전에 먹어봤을 적에 받았던 느낌을 이 커피에다가 탄산이 들어간 메뉴에서 쉽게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마자그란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준비된 글라스에 에스프레소를 담고 다음으로 사이다를 넣어줍니다. 사이다를 넣으실 적에는 거품이 발생하지 않도록 잔을 기울여 갖고 조심스럽게 따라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레몬 주스를 부어줍니다. 다음으로 얼음을 넣고 레몬을 가니쉬로 사용을 합니다. 레몬을 사용하기 전에 거품이 굉장히 많은 경우에는 스푼으로 거품을 걷어주고 올려주는 것도 좋습니다. 마자그란이 완성됐습니다. 그럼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자그란 같은 경우에 제가 보리 탄산음료의 맛이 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은 레몬의 풍미가 더 올라와 갖고 그 보리 탄산음료의 어떤 느낌을 많이 줄여줍니다. 무더운 여름 시즌에 즐기기에 굉장히 좋은 메뉴 중에 하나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